안녕하세요. 우리 생활 속에 가까운 것들로 일본어를 알아보는 시간이죠. 작문 일본어의 하테나입니다. 어, 오늘 함께 해볼 일본어 작문은요, 제가 오늘 일을 하려고 <laughs> 컴퓨터를 딱 켰는데 요런 광고가 뜨더라고요. 부담 없이 빠져들다. 요거 굉장히 짧은 표현인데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지금 일본어를 공부하시는, 특히 제 채널의 구독자 여러분들, 요거 짧지만 일본어를 할 수 있을까? 어, 아마 대부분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저도 여러분들과 같은 시절이 있었잖아요. 그때를 떠올려 보면은 아무래도 직역 위주로 했고 일본인들이 잘 안 쓰는, 네, 조금 부자연스러운 어, 이런 표현들로 많이 했었고 틀렸죠. 아마 여러분들도 <laughs> 비슷할 것 같아서 요거 알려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럼 시작을 해볼 건데 시작하기 전에 언제나 그렇듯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일본어 공부하시는 분들, 새해 되고 일본어 공부 계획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멀리서 찾지 마세요. 일본어 전문가 하테나가 이렇게 가까이 있습니다. 제 강의로 일본어 공부하면은 정말 체계적으로 핵심만 빠르게 익힐 수 있으니까는, 네, 진짜 일본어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 하테나 일본어에서 다양한 자료랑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아, 아! 맞다. 이거 궁금했는데 여러분들 애플워치랑 삼성의 갤럭시워치랑 어떤 거 쓰시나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은 갤럭시워치, 네, 요거 쓰고 있고, 그리고 제가 아이폰 요것도 있는데 아이폰을 쓸 때는 요 애플워치 요거를 쓰는데, 개인적으로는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저는 갤럭시워치 요거 말고 요거는 이제 사인데 어, 클래식이라고 최근에 나온 거였어요. 식스 클래식. 저는 요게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자, 그러면 어, 쓸데없는 얘기 <laughs> 집어치우고 바로 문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표현은요, 굉장히 짧은 부담 없이 빠져들다. 네, 짧아서 부담 없을까요? 꼴랑 여덟 자인데 이거 해보면은 일단 언제나 그렇듯이 여러분들 단어를 먼저 준비를 해야 되겠죠. 부담하니까는 부담, 그죠? 부담 맞나요? 여러분들 혹시 이거 떠올렸나요? 그리고 빠져들다, 빠지다, 빠지르가, 아, 빠지다가 오치르도 있고, 뭐 오치이르, 네. 뭐 안 좋은 일에 빠져들다, 네, 빠지다 이런 뜻이 있죠. 그리고 뭐 몰두하다, 빠지다 이런 하마루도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근데 아무래도 여기서 부담 없이 빠져들다, 애플워치에 빠져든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가격도, 어, 저렴하고, 그죠? 가격도 비싼 가격이 아니라 부담 없이 이제 쓰면서 빠져드는 뭐 이런 긍정적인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일단 이거는 뭐 뭐가 물건이 떨어지는, 빠지는 거니까 이건 아니고, 오치르랑 하마루 생각할 수 있는데 긍정적인 느낌은 하마르, 네, 빠지다. 똑같은 빠지다인데 落ちる 요거는 조금 부정적인 그런 뉘앙스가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두 개 단어 준비하면 되는데, 정말 중요한 건 네, 여기서요. 좀 자연스러운 표현은 부담 없이라고 해서 부담 이런 단어를 쓰지 않고요. 気軽に라는 표현이 있어요. 気軽. 気軽다. 어, 마음이 가벼운 거예요. 아, 편한 거, 부담 없다. 그래서 気軽に 하면은 부담 없이, 가볍게, 네, 요런 우리가 쓰는 그런 부담 없이라는 표현이 요렇게 일본어에서 씁니다. 그래서 요걸 알아야지 자연스러운 일본어로, 어, 표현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 그러면 負担 요거는 안 되는 건가요? 뭐 부담 없이니까 負担, 뭐 なし, 네, 이런 어려운 표현 접근해서 쓰면 되긴 하는데 딱딱하죠. 요거보다는 気軽に, 네, 빠져들다. 気軽にはまる. 요게 바로 부담 없이 빠져들다예요. 자, 실제로 광고를 보면은 이 애플워치가, 아, 일단 애플워치 요거는요, 애플 워치는 자, 요렇게 워치, 애플워치 요렇게 되죠. 요거 네, 알아두시고, 그 부담 없이 빠져드는데 가격이 삼십오만 구천 네, 원. 원은 요렇게 표현하죠. 부터 해서 가라. 네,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추가로 한 가지 더 알려드리면, 일단 부담 없다는 気軽, 気軽다 이렇게 알려드렸는데, 적당하다, 알맞다, 手頃, 요게 이제 적당하다는 뜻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手頃な価格 하면 적당한 가격, 뭐 알맞은 가격. 네, 요것도 같이 이제, 어, 자주 볼 수 있는 이런 표현이라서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오늘 뭐 짧은 표현이었지만 그래도 분명히 건질 게 있었을 겁니다. 자, 각자 부족한 것들, 필요한 것들 체크해서 가져가시고요. 오늘 준비한 표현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또 <laughs> 다음에 뵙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